자, 안녕하세요. 아이온2 재밌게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 유튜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는 장비를 얻었을 때 그거를 상점에다가 팔아야 되는지, 분해를 해야 되는지, 아니면 그냥 자리가 없으니까 삭제를 해야 되는지, 요 세 가지 선택 중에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무조건 분해, 추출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요 키나가 들어가지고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강화석을 일단 기본적으로 주죠. 요거는 굉장히 1차원적인 그런 느낌입니다. 1차원적으로 생각하시는 거고, 이거 말고 더 중요한 게 바로 획득 외형이거든요. 외형을 획득하는데 왜 중요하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이 게임은 곳곳에 내실이 숨겨져 있습니다. 필드에서 사냥만 하더라도 펫 도감이 채워져 가지고 펫 도감작으로도 요렇게 내실을 챙길 수가 있죠. 보유 효과. 근데 분해를 하더라도 외형에서, 이 옷장에서 여러분들이 내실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. 왼쪽 위에 보시면 퍼센트가 있죠. 이게 뭐지? 이거를 눌러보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외형 수치에 따라 가지고 활 공격력 증가 4.8%, 투구 방어력 증가 6.6%, 이런 식으로 이 퍼센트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거를 자세히 눌러보면 수집 1포인트당 활 공격력이 0.2%가 증가한다. 데미지가 0.2% 증가하는 겁니다. 엄청나게 큰 수집 효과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획득 포인트를 안내를 눌러보시면 일반 외형을 획득하게 되면 1포인트, 희귀, 전승, 유일, 영웅 이렇게 포인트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유일 등급의 활을 분해해가지고 외형이 그게 나왔다 그러면 유일 4포인트가 들어가는 거죠. 그럼 데미지가 0.8%가 활 공격력이 증가하는 겁니다. 데미지가 많이 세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은 분해를 하셔가지고 이 외형을 많이 얻으셔야 되고, 이거를 얻으시면 합성을 할 수 있습니다. 합성. 이걸로 자동 등록해가지고 한 번 합성할 때 뭐 600키나 정도 들은 것 같아요. 그래서 10번이면 6000키나 맞나요? 줄어드는 거 볼게요. 지금 662만 있죠? 맞네요. 한 번에 600키나밖에 안 듭니다. 그러면 일반짜리 10개를 합성했는데 3개가 지금 떴죠. 여기서 새로운 게 뜬다. 그럼 2포인트가 올라가는 거예요. 떴죠. 지금 새로운 것들. 1포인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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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포인트. 그 다음에 녹색은 또 2포인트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경갑에서 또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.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자, 14%, 15%가 됐죠. 방금 경갑에서 2포인트가 올라가가지고 요거 0.4%의 경갑의 방어력이 증가가 된 겁니다. 요런 식으로 spec up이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은 장비를 분해를 해가지고 이거를 많이 모아서 이런 식으로 합성을 해야 됩니다. 그럼 또 새로운 거 나왔죠? 그럼 또 spec up 된 겁니다, 지금. 그리고 중복 나오면 오히려 위쪽 등급을 합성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고, 요것도 2포인트 올라갔죠, 투구. 투구 방어력 0.4% 또 올라갔습니다. 그러면 이제 고급을 이런 식으로 하면 고급은 한 방당 900키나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면 희귀 두 개 나왔죠? 오, 두 개 새로운 것들입니다. 그러면 갑옷에서, 발음이 좀 이상합니다. 3포인트가 증가가 돼가지고 1포인트 0.2니까 0. 지금 6%의 방어력이 증가된 겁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. 요렇게 한 번 더. 자, 희귀 떠라! 안 떴고, 그래도 새로운 게 떴으니까 이 귀걸이의 능력치가 또 2포인트가 올라갔죠? 자, 희귀 한 번, 두 번이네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안 떴네요. 그래도 두 개 다 새로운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많이 올라가가지고 이 능력치들, 귀걸이 공격력 증가, 방어력 증가 다 된 겁니다. 그럼 spec up이 방금 순식간에 많이 됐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얻으신 이 외형들은 싹 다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많이 이제 얻으셔가지고 가지고 계셔야지 이 내실 포인트를 많이 챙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게임은 내실 지옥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일단 메인 퀘스트를 밀죠. 그럼 메인 퀘스트 다 밀면 뭐 해야 되죠? 서브 퀘스트 밀어야 되죠. 그 다음 지도에서 요거 탐험 봉인 던전 100% 다 클리어해야 되죠. 그 다음 주둔지 다 클리어해야 되죠. 그 다음에 지도에 있는 깃털, 주신의 흔적 500개 다 찾아야 되죠. 그 다음 어비스에서 또 200개 찾아야 되죠. <laughs> 또 장비 부위 유일 다 맞추고 강화시켜야 되죠. 또 마석 각인, 영혼 각인. 와, 이게 뭔가 컨텐츠가 많습니다. 그래서 조금 천천히 즐기면서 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제가 봤을 때 이 게임 괜찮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영상 올렸었죠. 지금 이 몬스터를 잡으면, 자, 원래 한 마리 잡으면 바로 영혼석이 나와야 되거든요. 지금 안 나왔죠, 쟤한테서. 얘도 안 나왔죠. 그러니까 펫 이거 도감할 수 있는 이 포인트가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요거 지금 오류라고 합니다. 버그라고 합니다. 버그라고 지금 그 버그 상세 그 페이지 게시글이 있거든요. 거기에 추가가 됐거든요. 그래서 수정을 해준다고 하니까 저처럼 그 닥치고 사냥하는 사람들은 기다리시면 요거 다시 패치되니까 사냥하는 맛이 날 겁니다. 근데 이게 이 포인트가 안 준다고 문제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 세 파티 모아서 여기서 딱 잡아서 이제 쫙 해서 이게 영혼 각인석이랑 이런 거 막 딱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 F를 눌렀을 때 다라라락 올라갔을 때 그 쾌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사냥하는 맛이 났습니다. 근데 이 영혼석이 잘 안 떨어지니까 사냥하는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의욕이 살짝 꺾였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버그라고 하니까 뭐 이번 주 주말이니까 뭐 못 고치더라도 다음 주 평일에는 출근을 하니까 무조건 고치겠죠. 무조건 수정을 해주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한시름 나왔습니다. 한시름 나왔고, 너무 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열심히 거래소에 요런 거 재련석 같은 거 팔아가지고 키나 모으고 있고, 지금 제가 목표가 뭐냐, 자, 즐겨찾기 돼 있는 템들이 고대 정령의 흉갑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요런 것들이 한 부위당 막 2천만 키나 요렇게 올라오더라고요. 제가 진짜 노가다 해가지고 키나를 2천만, 3천만, 1억 키나까지 모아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얘들 올라오면 한 부위씩 사서 고대 정령의 시리즈 풀세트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눌러보시면, 이게 저게 적어서 안 눌러지네. 이거 검색하면 되겠다. 이렇게 하면 이게 아이템 레벨이 98이거든요. 여기서 한 방에 이걸로 바꿔진다면 이 아이템 레벨이 43레벨이 올라가게 되고 한 방에, 거기에다가 이 기본적인 능력치도 너무 좋아요. 이 방어력이나 생명력. 거기에다가 이 어디 있냐, 이름 뭐지 이게? 마석각인. 마석각인도 4개인데 5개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만들고 1개가 더 추가가 되면 일반은 전투력 1, 그 다음에 이 녹색은 전투력 2, 파란색은 전투력 3, 노란색은 전투력 4를 주기 때문에 추가적인 또 전투력이 여기서 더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일단 키나를 지금 쓰지 말고 다른 데 쓰지 말고 모아서 얘들 올라오면 한번 좀 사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. 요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온2를 재밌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하기, 그 다음 좋아요, 댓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매달 말일에 10분에게 5만원권 구글 기프티콘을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저는 열심히 또 사냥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주시면 굉장히 많은 질문을 달리는 거에 대해서 답변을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안에 제가 질문 한 10가지 대표적인 걸 모아가지고 영상을 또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